이번 전시는 제가 그 쭉 작업해왔던 목판을 가지고 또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됐는데요. 제가 판화 작업에 대해서 그 개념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다가 판이라는 거는 사실 그 저희가 밟고 있는 이 땅 아래에도 다 지층이나 이런 판들이 형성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개념을 판화에 가지고 와서 그 지구에 쌓여져 있는 역사 같은 것들이 지층을 통해서 보여지는 것처럼 제 판 위에 있는 이런 내용들은 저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의 역사를 담을 수 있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여서 그런 지층의 종과 횡을 이렇게 작업으로 전, 이렇게 심층적으로 쌓여있는 것들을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. 이 작업은 어, 제가 이천 년도 초반대에는 주로 이렇게 다른 일러스트 같은 작업들을 많이 했었는데, 제가 박사 과정을 들어오면서 한 이 년, 삼 년 전부터 이런 층에 관한 것들을 연구하기 시작하면서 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저는 덕성여대 서양화과를 나와서 그때 회화, 회화와 섬유미술을 전공했고요. 그리고 홍, 그러고 나서 이제 석사 과정을 할 때는 홍대 판화과에서 석사 과정을 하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작업들을 하고 공공예술도 하다가 박사 과정을 지금 밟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저는 이 미술이나 어떤 장르가 한 그 계속 틀 안에만 갇혀 있다기보다는 앞으로 미래에는 여러 가지의 이렇게 융합적인 그런 매체들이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판화를 판화의 개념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과학이나 어떤 다른 그런 과목들과도 이렇게 융합할 수 있는 그런 작업과 그런 프로젝트들을 많이 할 예정입니다. 네, 저는 계속 이 시리즈들로 계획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판 작업들이 겹쳐지는 그런 installation 작업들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. 이 작업 같은 경우는 그 판화의 에디션 개념이 두 개가 이제 같이 잘 보여지는 작업들로 어, 같은 소멸 기법을 사용하다가 이제 이렇게 색깔이나 그런 것들을 다르게 느낌을 주면서 두 가지를 동시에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이고요. 내용적으로는 이 이런 심상의 저의 지층들이 이렇게 층층이 파장을 이루면서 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표현한 작업입니다. 네, 이 작업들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보신 작업은 이렇게 파장을 이루면서 나가는 작업들인데, 이것은 그 지층의 단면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작업으로 어, 목판의 그런 텍스처 같은 것들이나 그런 목재의 느낌을 주는 그런 층의 레이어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그런 작업으로 예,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작업은 그 지층 시리즈의 마지막 작업인데요. 마지막은 아니고 <laughs> 이번 전시에서의 마지막 작업인데, 어, 이런 감정의 덩어리들 같은 것들이 전체 화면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, 또 그 판이 이렇게 같은 거-, 블랙에서 층을 또 레이어를 나눠줘서 겹쳐 찍어지게 되는 그런 효과를 좀 깊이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